반갑습니다. 불끈봉입니다. 간밤 미국 증시 보셨습니까? 나스닥이 강세입니다. 아마 오늘 아침 아 오늘 우리 시장도 같이 갈 겁니다. 거대한 자금이 지금 대한민국 시장의 확실한 실적 주자동차와 바닥권 성장주로보로 미친 듯이 이동하는 money move money move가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어제 포스코DX 상한가 가고 한화갤러리아 상한가 가는 거 보셨죠? 지수는 핑계일 뿐입니다. 가는 놈은 갑니다. 오늘 우리 시장 딱 두 가지 테마만 패면 됩니다. 이 안에서 오늘 상한가 또 나옵니다. 집중하십시오. 첫 번째 시장을 뚫어낼 창, 바로 로봇과 에이아이입니다. 소프트웨어 에이아이는 갔다. 이제는 몸을 가진 에이아이다. 이게 지금 시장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어제 포스코디엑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일본 야스카와 전기와 손잡고 공장에 로봇 넣겠다는 겁니다. 현대차도 로봇 아틀라스 공개했죠? 대기업들이 돈 싸들고 로봇 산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주목하는 건 그제 오후장에 수급을 싹 쓸어 담은 유진로봇입니다. 거래량 이천칠백만 주 터졌습니다. 이건 개미가 못 만듭니다. 세력이 깃발 꽂은 겁니다. 오늘 아침 유진로봇과 러셀, 엠비알모션 같은 후속주들이 갭을 띄울 때 무리하게 쫓지 마시고 살짝 눌러줄 때 잡으면 오늘 아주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계좌를 지킬 방패, 자동차와 한화입니다. 나는 로봇 같은 급등주는 무섭다 하시는 분들 여기 보세요. 맥쿼리 같은 글로벌 큰손들이 현대차 지금 너무 싸다면서 리포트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테슬라 방식의 하이퍼캐스팅, 즉 차체를 통으로 찍어내는 기술을 도입한다고 하니 삼기 모베이스전자 같은 부품주들이 미쳐 날뛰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한화그룹주입니다. 한화갤러리아가 상한가를 갔죠. 자사주 소각하고 주주한테 돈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방산 실적 좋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이런 애들은 지수가 빠지면 오히려 더 빛나는 방어주입니다. 오늘 같은 금요일 장에 모아가기 딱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동차와 로봇 대장주들의 눌림목만 공략하면 오늘 여러분 계좌는 무조건 붉게 물듭니다. 특히 아침 구 시에서 구 시 삼십 분 사이 갭상승 후 매물 소화하면서 지지받는 그 순간을 노리십시오. 공격은 유진로봇, 수비는 한화시스템, 이 공식만 외우시면 됩니다. 우리의 어제 종가매매 종목 엔젤로보틱스와 스윙 추천 종목 인탑스도 두 눈 크게 뜨고 아침 팔 시 넥스트 트레이드 시장 지켜보세요. 오늘도 혼란스러운 장세가 예상되지만 중심만 잡으면 돈 벌 기회는 넘쳐납니다. 정확한 타점과 더 깊은 노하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동영상 강의와 십 일 전수 과정의 문을 두드리십시오. 감각이 아니라 기계적인 신호로 수익 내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장 시작합니다. 호가창 집중하겠습니다. 이상 불끈봉이었습니다. 파이팅!